안녕하세요, 고난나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비타민 많이 드시는데 비타민 중에서 B군 있죠. B, 비타민 B. B군이 특히나 피로회복에 좋고 어, 그리고 뭐 여러가지 우리 대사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비타민이라 그래서 많이 섭취하시는데요. 이 비타민도 사실 용량이 과다했을 경우에 나타나고 또 예민한 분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 내가 맞지 않거나 또는 용량을 체크해 보지 않고 먹었다가 증상이 있었을 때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그럼 비타민 B를 부작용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음. 사실 비타민 B는요, 피로회복에 많이 쓰인다 그래서 뭐, 그리고 즉각적 효과 때문에 어, 수액으로 병원에서 많이 놔드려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이제 극도로 피곤하거나 그리고 또, 어, 그런 경우에 수액 주사로 놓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비타민 B는 대부분 수용성이거든요. 그래서 수용성이어서 대부분 안전해요. 어, 용량의 그 안정성에 대한 폭도 굉장히 넓어서 어, 좀 많이 써도 괜찮은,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인지하지 못하고 수백 배를 먹거나 이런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B군에 대해서 많, 어, 부작용으로 보자면 첫 번째가 말초신경염이에요. 말초신경염. 말초신경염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감각 이상이 있어서 뭐 좀 저리다던가 그전엔 그런 게 없었는데 오히려 뭐 비타민을 먹었더니 조금 저린 감각이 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게 비타민 비 식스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피리독신이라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 밀리그램까지는 안전해요. 어, 근데 보통은 뭐 천 밀리그램에서 보통 약이, 예, 비타민제들이 구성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종합 비타민제 드시고 그리고 피부에 좋다고 해서 뭐, 뭐 또 드시고 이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비 식스를 많이 먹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말초신경염, 좀 저린 감각? 별로 뭐 하지도 않았는데 저리다. 어, 그러면은 또 내가 영양제를 많이 먹고 있다. 여러 가지 종류를 먹고 있다. 그럼 체크해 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 플러싱이라 그래서요.
음, 플러싱이라 그래서 비타민 비쓰리의 흔한 부작용이에요. 비쓰리군. 어, 이게, 어, 플러싱이 뭐냐면 홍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좀 발그스름하게 변한다던가, 이거하고 연관돼서 또 여드름이 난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간혹 보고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비쓰리군에 이게 니아신이라고 하는 건데, 니아신에 혈관 확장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니아신 때문에 좀 홍조가 생기고, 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관절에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이게 뭐, 왜냐면, 어, 나이아신 때문에, 이것도 그것 때문에 그런데, 어, 관절이 좀 붓거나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이게 좀 그 성분에 예민하신 분들이, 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비타민제도 먹고 있고 뭐도 먹고 그런데, 어, 어느 날부터 조금 이상한 감각들이 생긴다. 그럼 먹고 있는 걸 하나씩 없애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음. 그리고 뭐가 있냐면 간손상, 간손상이 있고, 이거는, 이것도 간손상은 드물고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여러 가지를 먹는 경우가 해당이 돼요. 음, 종합 비타민제를 먹었어요. 그리고 또 뭐 누가 줘서 뭐 또 자양강장제를 또 먹었다. 뭐 그리고 또 피부에 좋다고 해서 피부에 좋은 영양제를 먹었다. 이런 경우 중복해서 많이 먹었을 경우에 드물게 나타납니다. 음. 그리고 또, 아, 흔한 반응이 있는데요. 구역 구토가 은근히 흔한 반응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비타민이 좋은 건 아는데 이 비타민 B, B군에 대해서 특히 비쓰리, 비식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구역 구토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은 안 맞다고 보시면 돼요. 아, 비타민을 먹었는데 나는 울렁거려서 못 먹겠어. 그럼 되게 예민하구나. 그런데 그게 아니고 <laughs> 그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어, 이게 비타민군들은 대부분 그런데요. B군만 그런 게 아니라 심계항진이라서 좀 가슴이 좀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수면장애, 불면증이 좀 올 수 있어요. 이게 대사가 너무 활발해지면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이거든요. 네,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네, 특히 B군은 에너지 피로회복을 하면서 에너지를 내는 거기 때문에 생길 수 있어요. 음, 근데 이런 거는 오히려 보면 끊으면 바로 없어지는 일시적인 부작용이죠. 음. 그리고 아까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먹으면 이제 이게 B, B군은 대부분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또 노란색 소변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건 정상이고요.
이 B군에 대해서 좀 안 맞는 분들, 뭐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저리다던가, 그러면 또 구역 구토 반응이 있다던가, 그리고 뭐 관절 통증, 그리고 얼굴이 좀 붉어진다던가, 그리고 혈관 확장 때문에 좀 어지럽다던가, 어지러울 수도 있거든요. 혈관이 확장되면은 뇌로 가는 혈류가 좀 줄어들면서 어지러울 수 있어요. 네, 그런 증상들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비타민을 과용하지 않나, 그리고 이 비타민이 물론 다 좋지만 나한테 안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하나씩 제외해나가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끝!